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코어위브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코어위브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전방위적인 상호관세 압박에 금리 인하의 시기가 더욱 늦춰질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며 뉴욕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반면 위험 선호 심리가 높아지며 비트코인은 십일만 구천 달러를 돌파했는데요. 이는 Crypto Week가 개막되며 기대감에 따른 매수세 유입으로 판단됩니다. 한편 코어위브는 엔비디아 이슈로 급등했으나 최근 차익 실현이 나오며 반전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우선 글로벌 경기의 주요 흐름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첫째, 비트코인 신고가 경신입니다. 최근 위험선호 심리가 개선되고 Crypto Week를 앞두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건데요. 이에 따라 가상자산과 관련된 종목들의 강한 변동성이 예상되기에 관심있게 지켜봐야 합니다. 특히 급등 이후 강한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 추격 매수는 위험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두 번째로 주요 경제지표 발표입니다. 이번 주는 유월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발표에 이어 소매 판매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이번에 발표되는 핵심 지표들에서 관세의 영향이 어떻게 나타났냐에 따라 증시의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어닝 시즌 개막입니다. 주요 금융사들을 시작으로 실적 시즌이 시작되는 건데요. 관세로 인해 최근 삼 년 이래 가장 부진한 실적 발표 시즌이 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지만 워낙 기대치가 낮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는 관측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변수인 트럼프의 발언으로 인해 언제든 돌발 변수가 발생하며 세계의 경제와 국내 증시를 뒤흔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호 관세의 흐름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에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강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헤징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제약헬스 관련주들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은 연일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투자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코어위브는 클라우드 인프라 기술 회사로 복잡한 에이아이 인프라를 관리하는 데 필요한 자동화 및 효율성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와 클라우드 서비스로 구성된 코어위브 클라우드 플랫폼 등의 애플리케이션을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호재와 이슈를 몰고 다니던 코어위브가 이백 달러 돌파를 목전에 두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밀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라인을 지지받지 못하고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일단 백 달러까지는 밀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금일 역시 장시작과 함께 현재 라인에서 이탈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 열어두고 대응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전일 애프터 마켓에서 소폭 하락이 나왔으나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줄 경우에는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백사십 달러 중반 정도까지는 치고 올라가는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럴 경우 추가 상승을 노리지 말고 이 라인 하단에서 전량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투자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겠고, 만약에 이런 고점에서 물려 있다면 현재 라인에서 지지받아줄 때 빠르게 추매 타점 잡아주고 역시 요 라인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손실을 만회하셔야 되겠습니다. 새로운 호재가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이 라인을 다시 한번 재돌파하기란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상장 이후 거침없는 상승세가 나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을 하기 시작한 투자자들은 다시 돌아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 라인마저 무너질 경우에는 오십 달러 밑단까지도 밀릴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응해 주셔야 되겠고, 지지를 받을 경우에는 단기 반발 매수세가 매우 강하게 출현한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시면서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런 저점 라인부터 좀 끌고 올라오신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정리 한번 해주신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요. 정리 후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는 라인에서 다시 한번 재진입 타점을 잡아주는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리셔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고점 라인에 물려있는 분들, 나는 혼자서 대응이 어렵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도 타점과 진입 타점, 탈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코어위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